어, 뭐야.
のガイド先は
뭐, 뭐, 존나, 존나 무서운 공룡이 쫓아온다. 씨. 뭐야, 저거.
혹시 불 뿜니?
모르겠어. 존나 커. 어, 자꾸 나한테 오는데? 어떡하지?
이제 그건 거 같은데. 아니야, 아냐자스한테 쫓기고 있는 거 같은데.
존나 커다란 공룡이야. 육식 공룡. 뭐, 티라노처럼 생겼어. 존나 때리고 싶게 생겼다. 하지만 그럼 안 되겠지? 하, 살았다.
삼백 년만 팔아도 거의 몇백만 들어오니까.
또 고양이한테 말을 걸어야 되는데. 아, 고양이한테 말 걸 수 있.
찾았다, 요놈. 죽여!
야, 이거 탐색을 어, 어찌든 어쨌든 해야 되긴 하나 봐. 괜찮아.
어, 뭐야.
그래?
바로 빤스로 나네. 어, 뭐야. 여기 안냐자프 있는데 어떡하냐. 때리던 거 계속 때려 아니면 도망쳐.
뭐라고?
어, 안냐자프 있는데 때리던 거 계속 때려 아니면 도망쳐.
뭐 지금 신호 보낼 수 있어?
어, 슈발.
빠밤빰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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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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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신호만 보낼 수 있으면 바로 도와주러 가는데.
아니, 아직 못 도와줘 우리가?
아, 지금 못 보내, 지금 못 보내. 어, 지금 못 보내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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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쫓아와?
그냥 싸워. 어차피 그래벨 때는 잘 안 죽던데. 재찬아, 이거 정식 뭐가 제일 좋아?
어떤 거?
이거 막 뭐 식사하기 있잖아.
아니, 이 새끼 왜 쫓아와? 아니, 저, 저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요.
뭐 어떤 장비?
정식 정식 식사하기.
그냥 거기서 제일 좋은 게 그거야. 너 그거 제일 위에, 위에 있는 거 그게 제일 좋은 거야.
제일 위에 있는 거
근데 그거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면은
식재료 선택 얘기하는 거야?
아 그냥 그 밑에 있는 거 바로 그냥
추천 정식? 추천 정식? 추천 정식인데 위에서 두 번째는?
어, 중, 어, 납,
어?
납품을 해 하면은 돼.
납품 의뢰?
어, 그 조사지원관리소라는 데가 있거든. 일 층에 보면은.
음, 뭔지, 알- 뭔 말인지 알겠어.
그 아까 니, 어, 그 아까 도감 봤던데 거, 그쪽에 있어.
어, 거기서 의뢰를 하면 된다는 거잖아. 더 달라고.
어, 납품을 하면 돼. 의뢰 달성하면 돼. 걔네들이 갖다 달라는 거 갖다 주면은 돼.
그럼 일단 일 층 가, 일 층 가야겠다. 아직 멀, 멀었잖아. 니네 끝날라면.
그 내가 잡아야 되는 애가 쿠루루아크란 애거든? 근데 얘가 자꾸
음,
어, 그 좀,
안나, 안냐자프 있는 대로 숨어.
그, 좀 살짝 그 도마뱀, 그 카멜레온처럼 생겨가지고,
지금은 신호 못해?
어, 못해.
아씨,
그 살짝 카멜레온처럼 생겨갖고 눈 튀어나오는 애 잡,
그냥 타조 닮은 애 말하는 거지, 살짝.
아, 타조 닮은
스칼, 스칼 닮은 애.
살짝, 뿔-
그, 클레드, 클레드 스킨 중에 그거 있잖아.
어,
살짝 느낌이 성주랑 비슷하더라, 걔는.
어, 씨발, 한 대 맞았는데 풀피가.
음, 여기가 유통인가? 아, 하다 보면 될 것 같은데?
어, 하다 보면 돼.
아니, 씨발.
오리진.
네 개, 네 개 남았어, 이제. 이거 그냥 하다 보면 될 것 같은데?
어, 하다 보면 돼.
네.
오리진이 뭐야?
들켰다.
아니, 어차피 안냐자프한테 한 방에 안 죽을 거야, 너.
한 방이라니까?
그냥.
나 한 방 맞았는데 죽었어.
어, 그래?
어.
역시 안센세.
됐어?
응, 나 이제 음식 한번 먹어볼까? 천정식.
나 뭐 어떻게 해? 나 계속 기다려, 어떻게. 한 번, 한 번 더 해, 저거.
어, 됐다. 찾았다. 어, 근데 이 새끼 왜 멀쩡해졌어? 아까 다리 절었는데.
그거 건 F 누르면 어디 있는지 나와. 네가 한번 발견했지?
어. 아, 그래, 아, 그, 그, 미니맵에 나와서 쫓아는 갔는데, 야, 멀쩡해졌는데?
그러면은 어, 원래 좀 지나면 멀쩡해져. 그냥 좀만 때리면 다시 쩔뚝거려.
근데 얘 막 그 공격을 자꾸 막아. 돌멩이 들고.
좀 그 엉덩이 쪽을 때리면 돼. <laughs> 이거 사진 찍어서 범준이한테 보여줘야겠다.
이번 시간에?
아, 이거 내가 카톡 올린 거 봤냐? 강타 탈진, 강타 탈진.
아니, 씨발, 저 새끼 또 왔다, 또 왔다.
응, 달.
강타 탈진 카이사. 정그린.
이게 뭐야?
아니, 아니요, 형님! 형님 왜 자꾸 오십니까? <laughs> 아니, 아니, 형님. 아니, 형님, 저 형님과 싸울 생각이 없습니다.
<laughs> 안, 안센세, 안센세. 아, 나 디아블로 한 번만 더 잡아주라.
위에 있네.
아니, 왜 그러십니까, 형님?
아,
잠시만, 나 지금 방금 왔는데?
아 그래? 아,
응. 좀만 기다려. 바로 금방 뒤질 거야, 내가.
오케이.
응.
아, 씨발.
아니, 쟤는 왜 이렇게 쿠쿠쿠른가 저거? 쿠루쿠, 쿠루쿠쿠인가?
쿠루루야크.
어, 쿠루루야크 잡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아니, 쟤만 잡으면 문제가 없는데. 자꾸 그 공룡 새끼가, 아, 또 왔어! 아니, 씨발. 아니, 씨발. 나한테 왜 이래?
하...
아, 진짜 족같. 아이, 씨발.
내일 태풍 심하게 오려나? 머리카락 깎아야 되는데.
어이, 씨발.
아, 적당히. 응.
그, 나 유튜브 보고 있으니까 디디, 디디 끝나면.
빤스런, 빤스런, 빤스런. 씨.
아, 빤스러.
아, 살았다. 사, 살았다. 어, 형님 또 오셨다. 형님 또 오셨다. 아니, 형님 왜 자꾸 오십니까? 아, 씨발. <laughs> 씨발, 도와줘. 도와줘, 이씨.
어,
아, 쟤 나 너무 좋아해.
아이, 씨발, 연통 지금 썼는데. 아, 건쪽만 기다려. 야, 한 번만 잡으면.
아니 근데 나도 나도 도움 요청을 못 보내. 왠진 모르겠는데.
어, 이거 뭐야, 씨발, 오자마자 저건 에바지, 씨. 어, 어, 어? 아니, 씨발, 저 양심이 없지, 저는.
그 뭐지? 참 재밌는 게임인데 진입장벽이 참 높아.
아니 뭔가 얘랑 얘랑만 싸우는 거면은 상관없겠는데 자꾸 뒤에서 존나 센 애가 쫓아오니까 이상하다.
어.
아까까진 다리 절고 있었는데 왜 멀쩡해 보이지?
아 진짜 더러워. 씨. 아니 이래, 아 나도 진짜 비 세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런 음식을 먹어?
아,
그건 와나나 유튜브 봤어?
아니 안 봐. 아, 안 돼, 안 돼.
어, 혹시 땅콩버터 오므라이스라고 들어봤어?
아, 아, 아니, 원래 이렇게 힘- 나만 힘든 건가, 씨발.
아, 이상하다. 튜토리얼 같은데 왜 씨발 난 아직도 이 지경이지?
아,
아, 잡았다.
후, 오케이.
와, 진짜.
아, 잡았다, 이 씨발. 잡았다. 아이, 아, 잡았다.
어.